네, 패딩 같은 경우는 정말 추울 때만 입잖아요. 왠가요?
이렇게.
뚱뚱해 보이니까. 꼭 김밥같이 그렇게 뚱뚱해 보여서 잘 안 입는데, 근데 또 정장에 또 어울릴 만한 패딩이 많지 않은데 이거는 정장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고 또 날씬해 보이고 디자인도 예쁘고 덕다운이에요.
빠졌네.
그래서 깃털이 20%고 몇 프로죠?
아, 잠깐만요. 이게
그리고 후드는 폭스로 되어 있고 이게 디자인이 벨트가 있어서 정말 허리선을 딱 잡아줘요. 그래서 날씬해 보이고요. 여기 가슴에 보면 지퍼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나도 검정색 한번 입어봐야겠다.
지퍼 여기 이렇게. 이게 페이크가 아닌가요? 진짜네? 그래서 이거 나는 페이크인 줄 알았는데 실제 포켓이네요. 포켓이 가슴에도 있고 또 여기 허리춤에도 있고. 아, 근데 이게 가슴에 사실은 이게 뭐 이렇게 포켓용으로 사용한다기는 보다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디자인.
이게 없으면 밋밋하잖아요. 근데 밋밋함 없이 이렇게 제가 오늘 날씨가 추운 날은 이렇게 딱 올려갖고 입잖아요. 한번 딱 이렇게 올려봤어요. 어때요? 너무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아, 이렇게 여태까지 겨울에 날씨가 너무 따뜻했어. 그죠? 근데 이제 이런 옷을 또 구매해서 입어야 할 때가 아닙니까, 지금? 네. 옆라인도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검정 입고 왔어요. 저는 그냥 장지 않고 이렇게 입었는데도 전혀 부한 느낌이 없어요. 이 옷 자체가 슬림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
귀요미 <laughs> 이런 거 입고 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사이즈는 한 5, 4, 4, 5, 6, 6까지 입으실 수 있고,
근데 이거 사이즈, 이게 옷이 단점이 있어.
네, 치마랑 패딩도 잘 어울려요. 예.
단점이 이거 너무 큰 사이즈 못 입겠더라고. 내가 이게 매장에서 판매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77분? 이런 분들은 좀 힘든 것 같아.
근데 또 날씬한 분들은 이렇게 딱 맞는 옷을 또 찾기가 힘들거든요. 패딩 중에서 거의.
맞아, 맞아, 맞아. 패딩 거의 보면 이렇게 막 오버핏이고 크잖아.
네. 네.
그러니까 막 진짜 긴말이 김밥 같고, 그죠? 근데 이거는 딱 슬림하면서, 그러니까 사이즈가 대신 이제 77분들 너무 큰 분들은 좀 이렇게 입으시면 이게 안 잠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딱 5호, 4, 4, 5, 5 반, 66까지? 66, 66 반까지?
66, 66, 네, 66까지, 66 반까지, 네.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벨트가 들어가서 너무 고급스러워요.
어떤가요?
허리를 딱 잡아줘요. 네. 근데 나는 이거 그냥 열고 입었을 때도 예쁜 것 같아.
그리고 후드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일단 이거. 이거 퍼가 뭐죠, 근데?
퍼는 폭스 100.
Real?
네, 리얼이죠.
Real?
네, 리얼. 네. 거기다가 소매는 보시면은 시보리가 들어갔어요.
오, 오.
이렇게. 시보리.
근데 여기 안감도,
그래서 바람을 딱 막아줘요. 되게 따뜻해요. 그러면서 이게 시보리가 들어가면 뭐가 좋으냐면은 딱 손목을 잡아줘요.
그쵸. 이게 바람이 안 들어가잖아.
네, 네, 그쵸.
딱 막아주잖아, 바람을.
한파 걱정 없어요. 맞아요. 이게 숏패딩 같은 경우는, 롱패딩 같은 경우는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일상에서 쉽게 입기 좋고, 어디 놀러 갈 때, 이럴 때 입기도 좋고.
근데 화이트는 지금 보니까 안감이,
하늘색, 약간 이제 스카이 색깔, 네, 스카이 색깔이에요.
그러네. 환하게. 안에 포켓도 있네.
안에 주머니도 있어요. 네.
와, 이거 포켓이 또 활용도도 좋겠는데요? 그죠?
어떤가요, 여러분?
진짜 한파 걱정 없겠다.
네, 한파 걱정 없어요.
맞아요.
네.